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최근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매우 좋은데 어째서 시바이누 코인만 여전히 제자리 걸음인 것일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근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된 코인들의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포켓 네트워크 코인은 정말 오랜만에 상장 빔이 천 퍼센트 이상 나오며 수많은 홀더분들을 대박이 나게 했죠. 그리고 업비트 원화마켓에 몇 년 동안 상장되지 않아서 수많은 홀더분들을 힘들게 했었던 레이븐 코인조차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며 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장 빔이 있었습니다. 다만 레이븐 코인은 상장 당일과 상장 다음날까지 소폭 하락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최근에 다시 상장 당일 고점까지 회복해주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레이븐 코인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시바이누 코인은 이렇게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을까요? 과연 시바이누 코인 재단이 진행 중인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제대로 진행은 되고 있는 것일까요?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시바이누 코인 재단만큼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암호화폐 재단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와 동시에 시바이누 코인 재단만큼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매번 실패만 하고 있는 재단도 그 어디에도 없죠. 하지만 드디어 시바이누 코인과 시바이누 재단이 드디어 사고를 제대로 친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시바이누 코인 재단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만 어떤 국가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받게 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 다가온 유월과 다가올 칠월 놓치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합니다. 중국의 장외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그런 중국의 장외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거래까지 이뤄지고 있죠. 중요한 건 중국 장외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구십조 원, 연간으로는 약 삼백육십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이렇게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은 오월 십팔일에는 더블유씨티 월렛커넥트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믿고 월렛커넥트 코인을 오월 십팔일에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업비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블유씨티 월렛커넥트 코인 여기가 오월 십팔일이고요. 월렛커넥트 코인은 충격적이게도 오월 십팔일 이후 미친듯이 급등하더니 저점 대비 고점까지 상승률이 약 백팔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이게 과연 중국 장외시장의 파워 때문이었을까요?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시장은 오월 십구일에는 세이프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세이프코인 업비트에서 확인해 보면 세이프코인 여기가 오월 십구일이고 세이프코인은 오월 십구일부터 미친듯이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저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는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빠르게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삼일에는 스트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스트코인 여기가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이 말한 오월 이십삼일이고요. 스트코인 역시 오월 이십삼일이 지나고 순식간에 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었습니다. 대박이죠. 그런데 정작 무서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초록색이 매수, 빨강색이 매도 신호였죠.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은 오월 삼십일에는 더블유씨티 월렛커넥트 코인을 매도하겠다고 계획했었는데요. 더블유씨티 월렛커넥트 코인 업비트에서 다시 확인해보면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이 매도 신호를 보냈었던 오월 삼십일 이후 순식간에 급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바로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하락해버린 거죠. 진짜 너무 무섭죠? 중국 장외시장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투자하고 있지는 않았지만 지들끼리만 매매 계획표를 공유하며 비교적 덩치가 작은 알트코인들을 급등시키고 급락시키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 장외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지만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그 신호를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제가 입장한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유월 매매 계획표도 이미 나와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칠월 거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유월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있어도 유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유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일사 삼구구육으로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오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코인들 바로 직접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급등하는지 그리고 정말로 급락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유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사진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일사 삼구구육으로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